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십이월 이일, 십이월의 첫 거래일 상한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여섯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종목 금호건설 우선주, 두 번째 종목은 딥마인드, 다섯 번째 종목은 효성화학, 마지막 종목으로는 센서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총 여섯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자, 이 종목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 또 우리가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종목, <clears throat> 첫 번째 종목 금호건설 우선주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금호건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는 그런 힘들을 많이 보여줬었죠, 여러분들. 어, 일단 뭐 지금 지속적으로 <clears throat> 시장에 좀 호재거리가 많은 그런 종목 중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크라 재건 관련해서 이슈가 있고, 또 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어, 합병 관련 이슈도 있고, 어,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좀 상한가를 가고 있는데, 어, 일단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늘 또 상한가를 가면서 아무래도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주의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될 확률이 높아졌죠. 어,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 우리가 좀 쫓아서 매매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호건설 우선주는 뭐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보내, 보여, 그냥 보내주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 금호건설 우선주고, 자, 동부건설 우선주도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동부건설 우선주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시외 움직임 보면은 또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금호건설 우선주가 계속 상한가를 가니까 동부건설도 같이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 오늘 거래량이 삼만 오천 주밖에 동반이 되지 않았습니다. 뭐 평소 거래량에 비하면은 많은 거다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갈지 여부는 거래량이 좀 빵 터져주면서 터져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여부를 좀 살펴봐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어, <clears throat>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의 단기적으로 좀 저항대가 있으니까 어, 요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제대로 안 나오는데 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종목은 에스유홀딩스입니다. 에스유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환기 종목이 나오죠. 환기 종목에다가 동전주. 어, 오늘 시가가 구백삼십이 원입니다. 구백삼십이 원인데 천이백 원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일단 뭐 움직임 조금 지켜봐야겠죠. 어, 올해 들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뭐 오늘 특별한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좀 동반이 돼서 이렇게 상승을 한 게 아니고, 일단 저가 매수 어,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발 매수가 좀 들어와 줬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 기업은 이제 뭐 통신 판매업이나 인터넷 사업 이런 부분들을 좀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뭐 이제 자전, 자전거 사업이라든지 어, 유통업 등 뭐 이런 이제 부분들을 많이 하는데, 어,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뭐 뚜렷한 어, 성과나 이런 부분들은 발생이 되지 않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천원 부근을 좀 돌파를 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는 움직임을 보였으면, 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또 급하게 쫓아가는 것보다 어, 환기 종목에다가 동전주 같으면 저는 웬만하면 손을 좀 안 대는 거를 어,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 종목 에스유홀딩스 어, 살펴봤고요. 자, 네 번째 종목 딥마인드입니다. 딥마인드. 자, 딥마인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최근 움직임으로 보면 이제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죠. 천칠백오십오 부근 어, 저점을 찍고 어, 이렇게 좀 상승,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오늘 개별 이슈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개별 이슈가 있는데 어, 육군 오십이 사단과 드론 전사 백만 명을 양성을 하는 어, 엠오유를 좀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에 오늘 좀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뭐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어차피 이제 미국에서도 <clears throat> 트럼프 장남이 또 뭐 드론 회사의 어, 고문으로 또 이제 지명이 됐죠. 그런 부분들도 어, 드론 관련주도 충분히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오늘 이슈 조금 더 살펴보면은, 자, 소규모 부대 작전에 적합한 기초 드론부터 종합 전술 드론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기종을 준비해서 드론 전사들에 위한 종합적인 교육을 제공을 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어, 시장에서 매수세의 힘을 좀 보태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은 어, 일단 단기 평선들이 지금 <clears throat> 장기 평선을 좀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연출을 했단 말이죠. 어, 거래량이 백오십만 주 약 어, 동반이 되면서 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일단 뭐 드론 관련주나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서 계속 주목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조금 올라가다가 조금 빠질 수는 있습니다. 빠질 때 장기 평선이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에서 조금 지지를 받아주는지 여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종목 효성화학, 효성화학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효성화학은 오늘 이슈부터 조금 먼저 살펴보자면요. 어, 일단 특수가스 사업부 매각, 어, 매각을 한다라는 소식에 지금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효성 티엔씨 같은 이제 효성그룹이죠. 어, 효성 티엔씨가 효성화학의 특수가스 사업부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에 이제 인수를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좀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일단 특히나 이제 뭐 효성화학 특수가스 사업의 경우 효성 티엔씨와 시너지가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일단은 어, 이 효성화학 같은 경우에는 중국 취저우에 삼천오백 톤 규모의 엔에프 쓰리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 쓰리가 이제 뭐 반도체나 뭐 디스플레이 어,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생산에 꼭 필요한 그런 이제 어, 특수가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수가스이기 때문에 어, 효성화학의 엔에프 쓰리 생산 능력이 팔천 톤인 점을 고려를 하면은, 자, 팔천 톤하고 삼천오백 톤을 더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연, 연간 <clears throat> 연간 엔에프 쓰리 생산 능력은 일만 천오백 톤으로 세계에서 이 위의 생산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제 세계 시장력, 시장에서 어, 영향력이 굉장히 강해지겠죠. 어, 이런 부분들에서 어, 시너지가 조금 이제 발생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효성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주가가 조금 아쉬운 모습이죠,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갖고 고점 대비해서 여러분들 고점이 사십칠만 오천 원인데 지금 어? 최저점이 이만 팔천백오십 원이었어요. 굉장히 많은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단기적인 반발로 조금 마무리가 될지, 그리고 주봉상으로 계속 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번 상승 시에 이십일선 근처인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짜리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가 어, 조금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시고, 단기적으로 일봉상으로서는 <clears throat> 사만 원 부근부터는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센서뷰. 어, 센서뷰 보시면은 어, 일단은 뭐 팔십오조 원 규모, 어, 그리고 세계 이 위 통신장비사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라는 소식으로 오늘 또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어, 육 기가헤르츠 대역의 어, 파이브지 네이트, 네트워크용 케이블 공급을 위한 것으로 센서뷰는 가격 경쟁력과 어, 그리고 빠른 납기로 경쟁업체들을 제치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으면서요. 어, 일단 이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여 개국에 진출을 해서 세계 통신장비 시장 점유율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면서 어, 파이브지 표준 개, 기술 개발과 글로벌 상용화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글로벌 선도 기업입니다. 그만큼 이제 영향력이 많다는 거죠. 이렇게 성장성이나 이런 부분들, 특히나 뭐 우주항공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도 통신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 어, 그런 부분들이 지금 센서뷰에 조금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센서뷰 같은 경우에도 상장을 하고 난 뒤에 지속적으로 좀 조정을 받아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아왔는데 여기서 이제 진짜 반등이 좀 시작되는지 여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은 이천 원 선, 어, 돌파를 해주면서 어, 삼천 원 한 그리고 오천 원 정도 이렇게 조금 크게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어.
요런 구간들에서 좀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 음, 이런 구간들에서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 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지켜볼 만한 어, 그런 반등이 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특히나 이제 구월 말에 보시면 이렇게 갭 하락한 부분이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이천칠백오십 원 근처까지, 그러니까 여기 갭을 메꾸는 그런 자리까지는 어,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지금 좀 매우 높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일단 어, 십이월 첫 거래 시장 자체는 조금 약보합권으로 마감을 하면서 좀 힘들게 어, 계속 이제 힘든 시장을 이어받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뭐 여러분들 근데 이런 시장에서도 이렇게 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은 상한가를 가고요. 그래서 우리가 또 어떤 테마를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느냐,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제 올해 마지막 남은 이제 계좌의 수익률이라든지 또 내년 계좌 수익률이 달라지겠죠. 자, 그런 부분들 조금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자, 하단 보시면은 텔레그램 양봉뉴스 검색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뭐 지금 시장에서 돈이 흘러 들어가는 테마, 어떤 종목들, 그런 부분들 정보를 받아가시고, 자, 오늘 뭐 수익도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목소리가 조금 제가 잘 안 나와서 어, 죄송하고요. 오늘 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종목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